안녕하세요. 저는 평소 소파에서 노트북을 자주 하는데요. 거실 테이블로 하자니 높이가 안 맞고 그냥 들고 하자니 너무 불편하고 높이 조절되는 사이드 테이블 하나 있으면 편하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세상 편한 이동식 테이블을 만났지 뭐예요. 이젠 여기서 노트북도 하고 간식도 먹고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핏쳐 사이드테이블. 이천 년 설립된 카멜의 자회사인 카멜 인터내셔널의 기능성 가구 전문 브랜드 핏쳐. 핏쳐는 내 몸에 맞춘 가구라는 의미의 브랜드로 모션 데스크, 스탠딩 책상, 서서 일하는 책상을 개발, 제조 공급하고 있어요. 소파나 침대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테이블로 컬러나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거 있죠? 네 개의 히든 캐스터를 적용하여 외관상으로는 티 안 나고 깔끔하며 이동하기에도 너무 편해요. 소파에서 간식 먹을 때 사이드 테이블로 사용하기도 너무 편해요. 테이블 측면에 부드러운 유압식 높이 조절 레버를 사용해 간편하게 높이 조절을 할 수 있어 상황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. 핏쳐 사이드 테이블은 최대 십삼 킬로그램까지 지지할 수 있으며 부드러운 모서리 라운딩에 안정성을 높인 상판 홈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어요. 저는 소파에서 사용할 이동식 테이블을 찾다 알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스탠바이미고와 딱 맞는 테이블이더라고요. 스탠바이미GO 사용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활용도가 뛰어난 멀티미디어 테이블이라 꼭 노트북이나 스탠바이미가 아니더라도 소품을 올려 인테리어 테이블로 사용해도 좋아요. 합리적인 가격과 믿을 수 있는 제품을 판매하는 핏쳐. 사이드 테이블 사용해보고 반해서 다른 가구들도 탐나는 거 있죠? 온라인 판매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시크릿 특가 링크 더보기란에 올려둘게요. 이동식 테이블 찾고 계시다면 깔끔한 디자인의 활용도가 뛰어난 핏쳐 사이드테이블 추천드려요. 그럼 안녕!